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라방 키고 설명드리려고 했는데 인터넷이 도움을 안 줘서 어, 그냥 제가 녹화해서 올려드릴게요. 이 팔란티어를 제가 다시 처음부터 <laughs> 설명을 할게요. 저는 이거 음, 아이피오 하는 날 들어갔어요. 아이피오 하는 날 구 불 구십인가 들어갔어요. 그래서 열 개로 시작해서 지금 개수가 꽤 돼요. 이제 개수가 꽤 되면서 뭐 이렇게 올라가면서 많이 샀다가 다시 줄였다가 이런 식으로 했죠. 어, 올라가면 트림하고 다시 매수자리에 매수해서 내려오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백 개 여기다 냅두고 어, 풋해서 어, 여기서 냅, 삼십구 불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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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삼십구 불에 백구, 백 불 냅두고 이거 그대로 들고 떨어져서 뭐 육십 선에 풋 빼고 어, 반등할 줄 알았어. <laughs> 근데 안 하고 뭐 계속 내려오면서 여기서 계속 매집을 했죠. 이게 원래 기관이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한 다음에 여기서 매집을 하는데 뭐 기관 하듯이 매집을 했죠. 뭐, 뭐 매일매일 샀어요. 매일매일 조금씩 조금씩 언제 갈지 모르니까. 왜냐면 가긴 갈 것 같은데 라는 생각으로 계속 샀어요. 회사가 워낙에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어, 계속 매집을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개수가 늘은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여기서 트림을 해갖고 개수를 잃어버리는 게 너무 싫은 거야. 그렇다고 이 밑으로 떨어지는 걸 견디고 싶지는 않은 거야. <laughs> 왜냐면 여기서 너무 힘들었으니까. 그리고 보면 이렇게 오르고 나면 이런 식으로 횡보를 오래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기간 동안 유리한 방법을 쓰자라고 이제 한 게, 어, 콜과 풋을 파는 거를 같이 개수를 두고, 음, 그러니까 시간장은 두고, 어, 늘렸다가 줄였다, 늘렸다 줄였다, 쉐어를 늘렸다 줄였다 하는 거 플러스 뭐, 뭐 롱 옵션을 사기도 하고, 도대체 팔란티어 갖고는 제가 공부하고 있는 모든 실험을 다 하고 있는 중이에요. 그런데 이렇게 그러면, 어, 어떤 기준을 가지고 하느냐, 이제 그걸 설명을 드릴게요. 그냥 큰 모양에서 제가, 어, 아까 라방을 보신 분들은 이미 들으셨을 얘기를 제가, 음, 죄송하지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지금 이 전체 차트를 보면 여기에서부터 이렇게 올라갔죠. 그래서 여기 하이예요. 그리고 여기가 로우예요. 여기가 higher high예요. 그랬는데 여기가 로어 하이예요. 이건 알죠? 하이 로우 제가 영상 올려드린 거 있어요. 초반에 그거 보시고 하이 로우가 뭔지 물어보지 마시고 그걸 보고, 어, 공부를 하세요. 그리고 뭐 다른 분들 더 설명 잘 해놓으신 분들 거 보셨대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내렸어. 그래서 여기가 로우예요. 얘보다 얘가 이퀄이야. <laughs> 이퀄 로우야. 근데 여기 하이를 쳤는데 이 하이보다 낮죠. 그래서 로어 하이야. 그래서 로어 하이를 두 번 치면서 다시 로우자를 만들었는데 로어 로우가 된 거예요. 저점이 낮아졌죠. 그러니까 하방 차트가 만들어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하방이 일단 하방이 confirm이 된 상태에서는 주가가 반등해도 맞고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이걸 계속 하다가 이제서 여기가 low인데 올라서 high를 만들고 low를 만들었는데 얘보다 높아. 그래서 higher low가 만들어지고 이제 high를 다시 만드는데 이 high가 at least equal high를 만들 건지 아니면 얘를 치고 와서 higher high를 만들 건지 몰라요. 모르는 상태인데 나는 이 회사의 비전이 있으니까 개수를 계속 늘려가고 있어. 개수는 계속 늘려가는데 혹시나 <laughs> 어, 혹시나 어, 얘가 다시 내려올 수도 있지 않겠니? 이렇게 눌릴 수도 있지 않겠니? 어, 항상 존재하는 거죠. 그런데 이제 또 한 가지 여기서 참고로 삼을 건 market forecast가 상승 차트로 완전히 상 여기에 지금 이거 상승을 상승으로 보면 안 돼요. 팔란티어는 시작도 안 했습니다. 시작도 안 한 차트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어쨌든 상승 차트로 만들어가고 상승 단기적으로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양이야. 여기 지금 단기적으로 상승하러 <laughs> 말이 왜 이러지? 단기적으로도 상승을 쫓아가는 이 팔, 빨강과 파랑색 보이죠? 얘가 이 끝까지 가면은요. 그러면 조금 내릴 수도 있거든요. 밀릴 수도 있어요. 뭐 그런 모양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런데 아, 조금 희망하기는 요 price control line, 요 라인 지금 오늘 팝 치고 올라갔죠. 요 라인에서 딱 찍고 올라갔죠. 요 밑으로는 안 내려와 줬으면 하는 희망이 있어요. 음, 그럼 좋을 것 같아. 그러면 어, 내가 개수를 모을 때 조금 더 비싸게 살 수는 있겠지만 어, 그래서 이제 아까 요 우리 여기서 어, 요거 딱 시작할 때 이십삼 불짜리 콜 들어갔죠. 긴 거. Earning 끝나고 어, 십이월에 혹시나 얘가 여기 갭 메꾸러 갔을 때 뭐 삼십 불 요렇게 가졌을 때 나는 얘를 이십삼 불에 엑서사이즈 시키겠다. 요런 희망으로 이제 콜 들어갔죠. 이렇게 콜이 들어가면서 얘가 올라도 올라도 여기에 이렇게 갭이 있잖아요. 이 갭을 쉽게 메꾸지는 못할 거다. 왜냐면 육 개월이 올, 육 개월이 걸려서 만들어, 아니, 육 개월 동안 오픈이 되어 있는 갭이고, 얘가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뭐, 뭐 이렇게 했다 내렸다가 다시 올랐다 뭐 이렇게 하면서 여기까지 가는 데만 해도 다음 earning 자리까지라고 봐야 되겠죠. 그러면 어쨌든 시간이 더 걸릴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거의 일 년 만에 얘를 거의 구 개월, 어, 삼 분기 만에, 삼 분기 만에 얘를 보러 가는 꼴이 되는데, 과연 쉽게 세 달 만에 어, 어, 세 달 만에 여기까지 가면 얘가 아홉 달, 아홉 달은 적어도 된 갭인데 이 갭을 쉽게 메꾸지 못할 거다. 그러니까 나는 여기 꼭지에다 대고 콜을 판다. 그래서 이제 헤지를 여기다 대고 콜을 팔았어요. 그래, 왜냐면 여기까지 갔을 때 이 콜 값이 안 돼가지고 그 프리미엄 내가 지금 챙긴 걸 다 in my pocket 하겠다라는 계획을 세운 거예요. 그런데 막 눈치 봐갖고 요거 치고 올라올 것 같으면 어, 뭐 생각을 해봐야겠죠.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봤을 때는 거기까지 치고 올라올까? 물론 이제 아까 로빈이 삼십오 불에 콜 swap 있다고 어, 아까 이제 개톡 쳐줬죠. 전에 오십에 콜 swap 쳤었어. 근데 뭐 사십오 치고 내려왔죠. 뭐 아무튼 그거는 어, 꼭 그 자리까지 들고 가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팔란티어에 대한 헤지는 어, 그렇게 한 가, 콜을 파는 거 한 가지, 그 다음에 이 풋을 판 거 한 가지를 했어요. 풋을, 이건 어제, 왜냐면 이건 되게 짧은 거였거든요. 이십칠 일 마감인데 마감까지 기다려서 내가 풋을 하나 판 게 있어요. 이십 불짜리 <laughs> 풋을, 이십 불까지는 안 올 거라고 생각을 했지. 뭐 이렇게 올라갈 때. 그래서 어, 팔았어요. 이십 불 풋을 팔았는데 이거를 이십칠 일 날 만약에 얘가 만기가 되면 내가 가진 개수 중에 백 개를 얘한테 줘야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똔똔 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걸 원하지 않았기 때문에 얘를 이제 치워버렸어요. 어제. 치워버리고 지금은 오늘 들어간 아까 말씀드린 그 롱 콜과 그 다음에 이 위에 자리에 콜 셀 한 거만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차트를 봐봐요. 이게 지금 풋할 차트인가? 이 풋할 차트가 아니라서 풋은 안 했어요. 풋을 하려면 어, 깨고 내려오는 자리가 있어야 풋을 하는 건데 이거는 지금 저, 제가 보기에는 어, 풋을 할 자리 같지는 않아 보였어요. 하지만 어쨌든 헤지는 좀 하고 싶어, 싶어서 이제 그런 방법을 썼습니다. 이게 어, 지금 아까 질, 질문 주신 거에 대해서 충분한 답이 되었는지 모르겠네요. 음, 다른 차트들도 똑같아요. 여기에서 저항과 지지, 여기에도 지금 요거 지금 갭 필한 거 보이시죠? 왜 그런 자리에다가 하는지. 여기, 여기 갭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요게 갭이었어요. 요거 딱 갭 필하고 떨어졌죠. 이렇기 때문에 요 갭을 힘이 좋아서 필을 한다면 어, 사실은 요 밑에서부터 가기 힘들 수 있거든요. 여기 여기서부터 겁내잖아요. 그런데 얘가 워낙에 너무너무 좋다, 모멘텀이 좋아지고 기관에서 보유량이 늘어나고 있다 이러면서 갭 필 했어요. 사실은 갭 필하고 밀려서 내려오면요, 매수해요.
좋단 얘기거든요. 어, 근데 꽤 많이 빼고 나서 다시 올려 들어갔어요. 그래서 어쨌든 그리고 여기 캐시 언니가 팔았잖아요. 캐시 언니가 나는 차, 차트 안 보는 줄 알았는데 차트 보시나 봐. 팔았다가 여기서 다시 매집하셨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보고서 자리를 보고 이제 그 이렇게 가면 어느 정도 걸릴 거다. 아, 이런 모습 보고 그 다음에 지금은 이 price control line 위로 올라와 있기 때문에 이 밑으로 내려가기 굉장히 힘들다. 그런 그렇기 때문에 풋을 팔고 여기 위로 가기 한 번에 가기는 힘들다. 그래서 콜을 팔고 이제 이런 기준으로 해서 콜과 풋 그거를 한다라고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근데 아시다시피 저 <laughs> 옵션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날 믿으면 안 돼. 날 믿으면 안 되지만 어, 궁금해 하셔서 어, 제가 어떻게 했는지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스파이 같은 경우 이거 한 번만 어, 제가 짚어드릴게요. 스파이는 계속 똑같은 거를 물어보셔서 장이 하방 컨펌이 없다고 했잖아요. 컨펌이 없고 워낙에 저는 볼 때 구월 십칠일까지는 오르는 방향이 혹은 지, 음, 버티는 모습이 될 거다 라, 에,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지만 구월 십칠일부터 해서 시월 십오일까지는 혹시 모를 락에 대고 이제 생각을 하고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게, 이게 말이 너무 헷갈린가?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제가 저번에 이제 스프레드 올려드린 게 사사구까지 왔잖아요. 이거 사사구까지 오픈돼 있다고. 그래서 팔란티, 아, 스파이 사사구, 사사구 콜, 그러니까 사사구까지 콜을 받고 그 다음에 얘가 혹시나 이렇게 떨어지면 굉장히 밑에 자리 사백, 사백 받나? 아, 사백이십. 어, 여기, 여기, 요, 사, 그러니까 시월 십오일에는 요 밑으로 만약에 깨면 골, 그 안에 이 밑으로 깨면 골 때린다. 왜냐면 여기까지는 그냥 노이즈기 때문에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건 괜찮아요. 이십삼 점 육 퍼센트까지 어, 눌렸다가 가는 거는 겁나지도 않아요. 눈썹 하나 안 까딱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를 깼을 때 문제가 되니까 혹시나 시월 십오일 안에 이 밑으로 깨면 이득인 아주 어, 뭐라 그래야 되지? 음, 밑에 거. 그렇게 또 밑에도 아니야. 그러니까 이 밑으로 갔을 때 이득이 되는. 하지만 구월 십칠일까지는 요 위까지는 꾸역꾸역꾸역꾸역 사사구까지. 그, 그렇게 해서 잡아드린 게 거의, 어, 한 이 주, 삼 주 됐죠. 뭐 이, 여기인가에서 잡아드렸어요. 여기서부터 열렸어요. 여기서 극복하고 칠 때. 근데 이거를 막 그 뭐 어떤 분이 뭐 이제는 하락 차트 시작됐다 막 이래가지고 막 또 개톡으로 질문하셨어요. 근데 아니 하방이 없는데 이렇게 내렸다고 뭐 하방인가? 뭐 그렇지 않아요. 그렇지 않은데 이제 어 트림 아웃해서 캐시 확보를 하는 거는 언제든지 옳아요. 익절은 항상 옳아요. 익절은 항상 옳지만 하방 베팅은 옳지 않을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짧은 풋을 먹을 수 있죠. 저 요 풋, 요 풋 다 먹었어 나는. <laughs> 뭐 나 풋 할 때 다 올려드렸으니까 제가 거짓말하는 거 아닌 건 아시죠? 어, 나는 요 주름 다 펴 먹었어요. 어, 그냥 뭐 짧은 차트를 보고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차트 보시는 분들은 다 보실 수 있는 어, 그 정도기 때문에 뭐, 뭐 제가 고수도 아니고 그냥 짧은 차트는 쉽지 어렵지 않아요. 긴 차트를 보고 추세를 잘 내가 타는 게 정말 잘하는 거지, 막 어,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 이 짧은 단타는 자, 단타가 진짜 제일 쉽죠. 그냥 앞에서 보이는 것만 얼른 한 입 먹고 나오면 되는 거니까. 음, 그렇지만 진짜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건 잘 개수를 모았다가 크게 수익 내는 게 정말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어요. 그렇게 내가 믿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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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수를 모을 수 있는 건 회사에 대한 믿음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기업 공부를 꼭 같이 하셔야 돼요. 차트는 내가 좋은 회사를 조금이라도 싸게 산, 싼 가격에 사서 기간을 얼만큼 갖고 트림을 얼만큼 하고 이런 계획을 세우기 위해서, 예측을 하기 위해서 차트를 보는 거예요. 네, 그러면 음, 제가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다 드린 것 같네요. 그래서 헤지에 대한 거, 어, 팔란티어를 예로 드렸고, 그 스파이 지수에 관한 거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간략하게 말씀드렸습니다. 물론 단톡방에 계속 올려드렸기 때문에 같은 얘기를 제, 계속 반복을 한 거지만 이 영상이 이렇게 제가 여지까지 계속 떠든 거의 어떤 부분을 정리하는 영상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